왓썹으로 ddongchan 똥찬입니다. 오늘은 극가충 1, 2, 3, 4, 5 5편 TV편이고요. 원래 제가 극가충을 촬영할 때마다 어떤 제품을 구매를 했어요. 네, 물론 오늘도 구매를 했습니다. 무려 110만원을 주고 TV를 구매했고요. 사실 TV치곤 저렴하긴 하지만 저한테는 부담되는 가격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또 구매를 했고요. 근데 모든 제품이 그렇지만 TV도 특히 용도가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알면 알수록 아, 이거는 정말 극한의 가성비 TV는 없다. 하지만 제가 또 누굽니까? 또 정리를 해야 되죠. TV를 살 때 어떤 점들을 고려해야 되는지, 본인이 TV를 구매하려고 고민하고 있다면 이 영상만 보면 딱 끝나게끔, 네, 그렇게 정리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제가 공부를 했고요. 물론 이 영상 하나만으로 끝낼 수 없다고는 보지만 상당히 많은 부분을 도움을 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나중에라도 TV는 구매하게 되잖아요. 그때를 대비해서 이 영상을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좀 길어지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진행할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처음으로 좋은 TV의 조건, 그리고 TV를 저렴하게 사는 방법, 요거를 정리해 드릴 거예요. 그 다음으로 이제 본인 용도에 맞게 패널이라든지 브랜드를 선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구매한 TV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왜 얘를 샀는지, 그리고 제품은 쓸만한지, 그런 부분들을 좀 길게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영상을 짧게 만든다고 노력해도 길어질 것 같아요. 자, 그럼 시작해 봅시다. 네, 따라오시죠.
두둥탁.
자, 먼저 좋은 TV의 조건은 거거익선. 많이 들어보셨죠? 최근 TV 트렌드가 클수록 좋다, 이런 게 거의 확고해졌어요. 왜냐면 남자는 거거익선 클수록 좋잖아요. 보통 이런 분들이 많아요. 집이 작기 때문에 작은 TV를 사야 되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다 보니까 TV가 엄청 커도 적응을 합니다. 예를 들면 일반 영화관이랑 IMAX 영화관이랑 어떤 게 더 재밌나요? 거의 대부분이 큰 화면을 좋아합니다. 네, 그것처럼 TV도 똑같아요. 화면이 클수록 몰입도가 높아지고 재미가 높아집니다. 거거익선. 최근에 대세는 86인치, 82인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조금 작게 가신다 그런 분들은 75인치 정도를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TV는 클수록 비쌉니다. 적절한 가성비로 가기에는 최근에 75인치 가격이 많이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앞으로 한 1, 2년이 지나면 82인치, 86인치도 상당히 저렴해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후회하지 마시고 한 번에 큰 TV를 사라는 게 제 조언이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TV는 해외 직구를 통해서 구매해야 된다는 겁니다. TV를 구매하려고 하면 두 개의 브랜드로 압축이 됩니다. 거의 대부분이 LG 아니면 삼성을 구매하게 되고요. 이 두 개의 TV를 구매할 때 해외 직구를 통해서 구매하게 되면 거의 반값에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품번만 살짝 다르지 거의 동일한 스펙이기 때문에 해외 직구를 통해서 구매하는 걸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해외 직구라고 하면 좀 겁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즘은 쿠팡, 티몬, 11번가 등등에서 오픈마켓에서 구매 대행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가격을 볼 때는 관부가세, 배송비, 설치비까지 모두 포함된 가격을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해외 직구를 할 때 가장 겁내는 부분은 아무래도 AS 부분이고요. 그 다음이 로컬 변경 이런 부분을 고려해야 됩니다. AS 같은 경우는 LG, 삼성 모두 해외 직구를 통해서 구매해도 1년 동안 무상 AS를 해줍니다. TV의 특성상 1년 안에 고장이 안 나면 꽤 오랫동안 고장이 나지 않아요. AS 부분은 크게 고민하실 필요가 없고요. 그 다음으로 로컬 변경 같은 경우는 SK BTV라든지 LG의 U+ 같은 셋탑박스를 이용해서 TV를 봐야 되고요. 그런 셋탑박스를 이용하지 않고 유선 TV라든지 공중파 방송만 보신다면 로컬 변경을 해야 되고요. 로컬 변경을 할 경우 별도의 비용이 조금 들 거예요. 그리고 무상 AS 기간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로컬 변경을 하실 분들은 충분히 고민을 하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깨알 같은 팁을 드리자면 해외 직구를 할 때 블랙 프라이데이 전후로 3주, 그러니까 11월 첫째 주부터 TV 가격을 계속 봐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때가 가장 저렴해요. 극한의 가성비 TV를 사는 방법은 시기를 잘 고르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까지가 TV를 구매할 때 전반적으로 생각하면 좋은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정리를 하자면 큰 거, 직구, 11월, 요렇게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 결정해야 되는 건 용도에 맞게 패널 등급을 선택하는 거고요. LG와 삼성마다 밀고 있는 디스플레이가 다릅니다. LG와 삼성의 패널별 특장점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그냥 말로 하는 것보다 역시 또 극가충하면 판서 아니겠습니까? 판서. <laughs> 자, 갑시다. 두둥탁. 갓성 사랑해요 LG. 대표적인 패널은 LG가 밀고 있는 패널, 다들 많이 들어보셨던 그 OLED 디스플레이가 바로 LG에서 밀고 있는 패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갓성에서 밀고 있는 패널은 QLED입니다. 이전에 생산되고 있던 LED 방식의 패널은 얘죠. LED, 백라이트, 그리고 패널, 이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여기 LED가 막 붙어 있겠죠. 그 LED를 통해서 이 패널을 밝혀줍니다. 작은 픽셀들이 색들을 표현하고요. 그래서 블랙을 표현할 때 상당히 불리한 점이 많습니다, 이 LED 방식은. 반면에 OLED 방식은 그냥 패널 끝! 네, <laughs> 끝이에요. 여기에 있는 픽셀들이 스스로 빛을 냅니다. 블랙을 표현할 때도 그냥 얘들이 꺼지면 되는 거죠, 얘들이. 그렇기 때문에 블랙을 잘 표현합니다. 명암비가 무한대 어두운 화면이 많은 장면을 본다든지 그럴 때 정말 좋은 게 이 OLED 디스플레이입니다. 그래서 장점이 얇다, 막 벽에 붙인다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그리고 명암비가 뛰어나다, 색감도 뛰어나고, 네, 그런 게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점은 비싸다. 네. 두 번째 단점은 많이 개선됐다고 하지만 아직도 번인에 대한 우려가 있습니다. 가격이 비싼데 번인이 생기면 아깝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운 패널인 건 맞고요. 하지만 TV를 엄청 많이 본다, 난 TV 없으면 못 산다, 이런 분들은 충분히 투자할 만한 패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좋긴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갓성의 QLED 같은 경우는 기존의 LED 방식과 거의 동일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디스플레이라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감이 있어요. 이 백라이트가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 패널, 그리고 패널 앞에 quantum dot 패널을 한 겹 더 붙였다고 보시면 돼요. 이 quantum dot 패널은 색감을 뛰어나게 만들어주는 그런 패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갓성은 VA 패널을 사용합니다. LG에서도 나노셀이라는 패널을 만들고 있거든요. 얘도 거의 비슷해요. 이제 뭐 백라이트가 있고 패널, 패널 앞에 quantum dot 비슷한 패널을 붙이죠. 갓성과 LG의 가장 큰 차이는 VA 패널, 그리고 얘는 IPS 패널. 모니터를 좀 아시는 분들은 얘가 더 좋다고 알고 계시죠? 근데 TV에서는 얘가 더 좋습니다. 아무래도 TV는 FPS 게임을 하듯이 반응 속도가 뛰어날 필요는 없어요. 명암비가 더 중요합니다. 이 명암비 무한대 1이 좋은 이유죠. VA 패널 같은 경우는 명암비가 8000대 1, 7000대 1까지 표현이 가능하고요. IPS 패널은 2000대 1 정도로 어두운 곳을 표현하기가 상당히 취약한 모습을 보여줘요. 반면에 뭐 VA 패널은 시야각이 좁다, 그리고 빠르게 움직이는 물체를 표현할 때 잔상이 좀 남아요. 반면에 IPS 패널은 장점이 시야각이 좋다, 그리고 잔상이 안 남죠. 이런 장점이 있어요. 네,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 그런 패널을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서 약간 국뽕에 취하자면 우리에게 흥민이가 있잖아요. 그것처럼 TV에서는 사랑해요 LG 갓성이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TV 평가하는 그런 사이트에서 최고의 TV로 뽑힌 게 OLED LG고요. OLED 디스플레이를 제외한 최고의 LED TV는 바로 갓성입니다. 네, 갓성 QLED. 그래서 이 두 명이 박터지게 싸우는 거죠. 1, 2등을 놓고 엄청 싸우고 있고요.
Q.
LED TV는 롤러블이 되긴 힘들겠네요.
네, LCD TV라 그렇습니다.
Q.
LED TV는 블랙을 정확하게 표현하긴 어려운가요?
네, 백라이트가 있는 LCD TV니까요.
두둥탁. 그리고 가격 같은 경우는 OLED 디스플레이가 한 500만원 정도 합니다. 77인치 기준. 그리고 갓성의 QLED 같은 경우는 한 250만원 정도 해요. 네, 거의 반값이죠. 그리고 LG의 나노셀 같은 경우는 170만원대, 그냥 일반 LED 같은 경우는 한 100만원 초반대, 120만원 정도에 판매가 됩니다. 그러니까 정말 가성비 좋은 TV는 얘는 아니겠죠. 네, 얘는 아니고요. 뭐 얘 아니면 얘 아니면 얘 취향에 맞게 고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해상도 같은 경우는 4K 무조건 UHD로 가시면 돼요. 8K 디스플레이는 시기상조니까 조금 기다렸다가 나중에 사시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4K에 본인의 취향에 맞는 패널을 선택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세부적으로 뭐 QLED 같은 경우도 뭐 80R, 80R, LG 같은 경우도 뭐 9000번대, 뭐 8000번대, 7000번대, 6000번대 이런 식으로 등급이 나눠져 있어요. 이런 등급에 따라 제가 간단하게 모니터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간단하게, 네, 간단하게 보시면 돼요. 또 갑시다. 따라오시죠. 자, 그러면 이제 급을 정해야 됩니다. TV 같은 경우는 LG, 삼성 모두 4가지 등급으로 나눠져 있고요. 등급별 차이는 local dimming 기술, 뭐 사운드 기술, 뭐 내부적으로 들어가 있는 잡 기술, 뭐 패널의 차이, 이런 것들로 차이를 둡니다. 그래도 제가 극가충답게 조언을 하자면 사실 TV를 바로 옆에 놓고 비교하는 게 아니면 큰 차이를 느낄 수 없어요. 하이마트라든지 뭐 전용 샵에 가서 TV를 비교해보면 차이가 꽤 많이 나지만 집에 놓고 TV를 볼 때는 큰 차이를 못 느낄 수도 있거든요. 물론 본인의 눈이 독수리 눈이다, 뭐 화질 차이를 크게 느낀다, 이런 분들은 좋은 TV 사시면 됩니다. 많이 투자하시면 돼요. 그리고 너무 디테일하게 제가 짚어드리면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그냥 간단하게 LG의 75인치 TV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품번을 보시면 뭐 LG의 75인치 SM8670PUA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SM 같은 경우는 뒤쪽에 M은 생산 연도를 말합니다. 이번 2019년 같은 경우는 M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이전 2018년 같은 경우는 K로 출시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S 이렇게 나와 있죠. 이 S는 나노셀 디스플레이를 말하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UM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UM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 LED 디스플레이라고 보시면 돼요. 8670, 네, 이렇게 적혀있죠. 나머지 뒤쪽 숫자보다 이 앞에 있는 8000, 이게 중요합니다. 네, 이 8000이 등급을 나타내고요. LG 같은 경우는 8000, 9000번대가 나노셀 디스플레이를 사용합니다. 그 밑에 급들은 그냥 일반 LED라고 보시면 되고요. 8000번대와 9000번대의 차이는 사운드 차이가 꽤 많이 난다고 해요. 그 외에도 local dimming, 그 local dimming이 뭐냐면 백라이트를 전체적으로 켜는 게 아니라 구역을 나눠서 TV에서 밝게 표현하고 싶은 부분은 밝게 라이트를 켜고 어두운 부분은 라이트를 끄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OLED 방식이랑 조금 비슷한 많이 발전한 형태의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local dimming 방식을 이용하면 명암비 표현이 조금 더 뛰어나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7000번대와 6000번대의 가장 큰 차이는 보급형이라고 할 수 있는 6000번대는 RGBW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뭐 TV를 좀 아시는 분들은 피해라, 뭐 걸러라 하시는 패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RGBW 방식은 화질이 안 좋습니다. 그리고 화면이 조금 더 어둡다고 보시면 돼요. 길고 길었죠. 이제 드디어 제가 뭘 구매했는지 말씀해 드릴게요. 네, 6970PUB 모델을 가져왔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화면이 꽤 크죠? 75인치. 제가 하루 정도 사용하면서 TV 보기에는 충분해요. 드라마, 뭐 쇼 프로그램, 예능 같은 걸 보시기에는 충분한 화질이고요. RGBW라고 해서 밝기가 많이 어둡거나 명암비 표현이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많았는데 그런 부분에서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제가 이 녀석을 구매한 가장 큰 이유는 역시 가격입니다. 관부가세, 배송비, 모든 비용을 포함해서 110만원 정도에 구매를 했어요. 75인치 치고는 정말 저렴하게 구매한 거고요. 거거익선에 중점을 두고 구매를 했습니다. 65인치 LG의 나노셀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가격이 한 160만원 정도 됩니다. 물론 사운드가 좋고 local dimming을 이용해서 화면의 명암비 표현이 더 뛰어나다고 하지만 저는 75인치에 차라리 7000번대, 6000번대를 선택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조금의 단점이 있다면 6000번대는 LG의 매직 마우스를 주지 않습니다. 매직 마우스가 상당히 좋거든요. 그리고 지역 설정을 미국으로 해두시면 넷플릭스, 뭐 유튜브 같은 스마트 TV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4K 영상과 음질 같은 걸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넷플릭스 볼 수 있고요. 스마트 TV를 이용해서 유튜브도 시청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 RGBW 특유의 화면 깨짐이 보입니다. 뭔가 이렇게 뭔가 안 좋은, 근데 TV를 이렇게 보시는 분들 없잖아요. 이렇게 뒤쪽에서 보시면 충분히 괜찮은 화질로 시청이 가능하고요. 명암비 같은 경우도 뭐 그냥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IPS 패널이라고 해서 조금 걱정을 했었거든요. 근데 뭐 TV를 보기에는 충분합니다. 화질도 상당히 좋죠. 네. 그리고 사운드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We escape, losing all of our faith. We can't live This way, feel me slowly fade away.
블랙 프라이데이가 지나면서 한 130만원 정도까지 가격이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내년 11월 달에 TV를 한번 골라보시는 걸 더 추천하고요. 그리고 제가 산 게 극한의 가성비 제품이 아니라 제가 TV를 보는 게 어떤 용도인지 그런 거에 맞춰서 샀기 때문에 우리 브로들은 어떤 게 본인에게 잘 맞는지 비교를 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제가 가장 추천하는 건 화질을 중시하시는 분들은 삼성의 QLED고요. 돈이 많다면 OLED가 최고죠. 그리고 가성비로 접근하려면 LG의 나노셀이나 이 LED 방식의 TV를 구매하시면 좋은 것 같습니다. 뭐 TV 그냥 적당히 본다 그러면 저 정도로 75인치 6000번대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네, 여기까지 극가충 마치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에 봐요. 똥바 <laughs> 똥바 똥바.